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십팔 년 원숭이띠는 그동안 놓쳤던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는 강한 추진력을 얻게 됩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평소보다 더 많은 도움과 제안을 받을 수 있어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다만 이 시기엔 재정 문제나 불안한 수입 흐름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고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투자 실수로 손실을 겪는 경우도 잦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걱정을 말끔히 덜어줄 수 있도록 재물 흐름, 뜻밖의 행운, 돈 되는 운세, 그리고 꼭 필요한 물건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의 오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오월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며 동시에 원숭이띠의 금의 기운과 자연스럽게 부딪히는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과 금이 만나는 시기에는 냉철한 이성과 강한 추진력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며 외부 상황이 급변하거나 내면의 갈등이 깊어질 수 있는 때입니다. 특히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는 뿌리 깊은 자기주관이 강한 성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자신의 판단을 관철시키려는 욕구가 강해지면서 인간관계와 일의 흐름에서 불필요한 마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이 달은 실력을 인정받고 자신의 위치를 분명히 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본격적으로 빛을 발할 수 있으며 말 한마디에 무게가 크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일해왔던 사람일수록 주변에서 신뢰를 얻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대인 관계에서는 윗사람이나 연장자와의 연결에서 좋은 흐름이 들어올 수 있으며 조언이나 소개를 통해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실력을 겸손하게 드러내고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지 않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말을 아끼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더욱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단순히 겉으로 화려하게 보이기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조용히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회의나 협의 자리에서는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논리와 근거를 바탕으로 자신의 의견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예상치 못한 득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안 좋은 흐름은 감정의 기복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달은 말과 행동이 부딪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말 실수로 인한 오해나 구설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으며 작은 갈등이 커져서 감정적으로 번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도 본인의 의도와 다르게 해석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감정이 격해질수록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관찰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억지로 흐름을 바꾸려는 행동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갑작스러운 변화나 큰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하지 않은 흐름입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등 중대한 선택을 할 경우 주변의 현실적인 조언을 무시하고 자신의 판단만을 믿는 경향이 생기는데 이럴 때일수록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또한 금전적인 무리수, 즉 빚을 내어 무언가를 시작하려는 시도나 검증되지 않은 제안을 수락하는 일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충동적으로 움직이면 오히려 뒤늦게 후회할 수 있으며 이달의 불안정한 기운은 사소한 선택 하나도 크게 작용하게 만듭니다. 이번 달은 외부 환경보다 자신의 내면을 정돈하고 방향을 다시 점검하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오래된 인연을 돌아보고 묵은 문제를 정리하면서 다음 달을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진짜 성과는 겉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됩니다. 고요하지만 힘 있는 기운이 흐르고 있으니 조급해하지 않고 차분하게 준비한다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월의 불같은 에너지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는다면 육십팔 년 원숭이띠에게는 내면의 힘과 외부의 신뢰가 동시에 쌓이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의 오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월의 기운은 활력이 넘치고 외부 자극이 많은 흐름으로 작용합니다. 이는 재물의 흐름 또한 단조롭지 않고 빠르게 변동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머리가 빠르고 손재주가 뛰어나 수익을 창출하는 감각이 좋은 편입니다. 이번 달은 금전의 흐름이 정체되지 않고 여러 갈래로 퍼질 수 있으나 방향을 잘못 잡으면 새는 돈이 많아질 수 있는 구조를 가집니다. 눈앞에 이익은 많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위험 요소 또한 적지 않습니다. 이 시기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에게 들어오는 긍정적인 재물 기운은 유동적인 수익입니다. 즉 고정적인 월급이나 안정적인 자산보다는 움직이는 돈, 변화가 많은 환경에서의 기회가 더 잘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새로운 거래처, 프로젝트, 갑작스러운 제안이 좋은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고 직장인이라면 부업이나 사이드 잡 형태의 수익이 뜻밖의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말솜씨나 정보 전달에 능한 분들은 강의, 발표, 콘텐츠 관련 분야에서의 소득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돈의 출입을 꼼꼼하게 기록하고 흐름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돈이 들어올 곳은 많지만 동시에 나갈 곳도 많기 때문에 통제력을 잃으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사소한 지출도 기록하며 예산 계획을 세우는 습관이 필수이며 충동 구매나 즉흥적 소비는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특히 카드 사용이나 비대면 결제는 무감각하게 지출이 이어지기 쉬우므로 눈으로 보지 않고 쓰는 돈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봐야 합니다. 또한 지인과의 금전 거래나 보증, 선의에 빌려주기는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 시기의 돈은 흐름이 빠르기 때문에 쉽게 멀어지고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면 이번 달에 들어서는 좋지 않은 흐름은 불확실한 투자와 막연한 기대감입니다. 특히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는 경험이 풍부하고 자기 판단에 대한 신뢰가 강한 편인데 이번 달에는 이 자신감이 위험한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믿을 만한 지인이나 매체를 통해 정보를 얻는다 하더라도 충분한 검증 없이 시작하는 투자나 재테크는 결과적으로 손실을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보장한다는 제안은 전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 달은 짧고 빠른 돈보다는 천천히 이어지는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수익을 욕심내어 계획에 없던 모험을 감행하는 일입니다. 특히 대출을 동반하거나 기존 자산을 처분하여 다른 자산으로 바꾸려는 움직임은 금물입니다. 현재의 자산 구조를 지키는 것이 가장 좋은 방어 전략이며 수익을 올리기 위해 무리하게 움직이는 순간 돈은 들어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가족을 위한 소비라 하더라도 본인의 감정과 기대를 우선으로 한 지출은 반드시 제어해야 하며 특히 건강 관련 고가 소비나 효도성 소비도 지나치게 확대되면 나중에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돈의 주인이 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단순히 돈을 벌고 쓰는 것을 넘어서 흐름을 통제하고 중심을 잡는 법을 익혀야 할 때입니다. 수익의 규모보다는 관리의 정교함이 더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달이므로 현명한 소비와 계획적인 움직임이 육십팔 년 원숭이띠의 재물운을 안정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시기를 잘 관리한다면 다음 달부터는 훨씬 더 단단하고 신뢰할 수 있는 재정 기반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의 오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오월은 불의 기운이 중심에 자리하면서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외향적으로 뻗어 나가는 달입니다. 이는 일상적인 흐름보다는 우연한 기회, 갑작스러운 제안, 혹은 예기치 못한 순간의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이며 이로 인해 당첨운 역시 잠재적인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 있고 감각적인 기질이 강해 상황을 빠르게 캐치하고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특히 육십팔 년생은 경험을 바탕으로 한 판단력이 돋보이며 이런 기운이 오월의 흐름과 만나면 소소한 행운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것은 소규모 참여형 당첨운입니다. 예를 들어 이벤트 응모, 경품 추첨, 마트나 플랫폼의 무작위 추첨, 소액 복권 등 일상 속에서 가볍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에 좋은 흐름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운은 큰 기대 없이 참여한 곳에서 의외의 결과로 돌아오는 형식이 많으며 짧고 가벼운 시도에서 오히려 즐거움과 만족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외출이나 모임 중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상황에서의 참여는 흐름이 더욱 잘 맞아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것은 당첨의 기회를 가볍게 하지만 자주 접하는 것입니다. 소액이지만 꾸준히 참여할 수 있는 형태의 시도들이 오히려 운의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신이 일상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벤트나 응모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 한 잔을 사며 함께 주어지는 스크래치 쿠폰이나 지역 상권의 추첨 행사 같은 곳에서 좋은 기운이 흐를 수 있습니다. 또 온라인 상에서도 단순히 클릭 한 번으로 참여하는 방식의 이벤트 역시 긍정적입니다. 단 한 번에 큰 당첨을 노리는 과한 기대나 투자보다는 작고 반복적인 흐름 속에서 운이 작용하는 구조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대로 좋지 않은 흐름은 과도한 기대감과 연관된 당첨 활동입니다. 이번 달의 운은 갑작스럽게 얻는 대박이나 한 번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행운보다는 작고 잔잔하게 들어오는 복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고액 복권이나 고위험 고수익을 기대하는 투자성 당첨 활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 부담이 따르거나 반복적으로 돈을 써야 하는 형식의 시도는 운의 흐름을 깨뜨릴 수 있으며 당첨보다 손실을 먼저 경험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당첨을 핑계로 과소비를 정당화하거나 생활의 균형을 잃는 것은 재정과 심리에 모두 부담이 됩니다. 절대 피해야 할 것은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는 욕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운이 빠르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흐름을 따르기 때문에 무리한 기대를 품고 거액을 걸거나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친구나 지인의 추천으로 참여하는 복권이나 유사한 시도 역시 본인의 판단 없이 따라가기만 하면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달은 자신에게 익숙한 환경, 편안한 공간 또는 우연한 타이밍에서 자연스럽게 얻는 것이 복의 형태로 작용하기 때문에 억지로 끌어당기려 하거나 상황을 과장해서 해석하는 자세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오월은 즐기면서 얻는 기회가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드는 시기입니다. 긴장하거나 간절해질수록 행운은 멀어지며 마음을 가볍게 하고 주변의 흐름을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당첨운을 키워주는 열쇠가 됩니다. 소소한 이벤트가 예상 밖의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고 작은 것에서 감사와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감각이 운을 더 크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당첨은 결국 기쁨을 나누는 과정입니다. 이번 오월 육십팔 년 원숭이띠에게는 그 작고 기분 좋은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의 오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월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빠르고 예민한 흐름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날카롭고 민첩한 성향을 지녔지만 이번 달에는 이 성향이 더욱 강해져 자칫하면 예민함으로 번지거나 주변과 부딪히는 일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운과 인간관계에서의 기복이 심해지기 쉬운 달이기 때문에 운의 균형을 맞추고 마음의 안정을 도와줄 수 있는 풍수용품의 도움이 더욱 절실한 시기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은 육십팔 년생 원숭이띠가 오월에 에너지를 조화롭게 유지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강력한 보조 수단이 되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유리로 된 청색 구슬 장식입니다. 이 풍수 아이템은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오월의 날카롭고 예민한 흐름을 차분하게 눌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청색은 시각적으로도 마음을 진정시키는 색이며 유리 구슬이 반사하는 빛은 공간의 기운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 아이템은 서쪽이나 북쪽 공간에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이며 자신이 주로 앉는 책상 위나 거실의 한쪽에 놓아두면 좋습니다. 이 장식은 금전의 흐름이 불안정하게 흘러가는 것을 막아주고 감정 기복으로 인한 실수를 줄이며 판단력을 맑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거나 대화에서 부딪히는 일이 잦다면 이 청색 구슬 장식이 그 흐름을 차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작은 물 흐름 장식이나 미니 분수대입니다. 물이 흘러가는 모습은 고여있는 기운을 순환시키고 막힌 흐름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달의 기운은 마치 뜨거운 바람처럼 위로 솟구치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를 자연스럽게 아래로 끌어내리고 순환시키는 물의 기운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미니 분수대는 굳이 큰 것이 아니어도 되고 책상 위에 올릴 수 있을 정도의 소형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물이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며 이 흐름이 주변의 에너지 순환을 도와줍니다. 특히 이 장식은 직장이나 집에서 집중력이 자주 흐트러지거나 일을 할 때 흐름이 끊기는 느낌을 자주 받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에서도 돈의 흐름이 끊기거나 불안정할 때 이 물 흐름 장식은 그 흐름을 다시 이어주는 상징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검은색 원형 돌 장식입니다. 돌은 중심을 잡아주는 기운이며 검은색은 에너지를 흡수하고 가라앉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오월은 원숭이띠에게 외부 활동과 인간관계에서 많은 자극을 주는 달이기 때문에 자신을 지키고 중심을 단단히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재물이나 인간관계, 감정적인 충돌이 잦아질 수 있는 시기에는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는 것이 가장 강한 운의 방어가 됩니다. 원형은 끝이 없고 순환의 상징이기 때문에 기운이 막히거나 왜곡되는 것을 막고 부드럽게 돌아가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돌 장식은 집안의 동쪽이나 남동쪽 자리에 놓는 것이 좋으며 가급적 손이 자주 닿는 곳보다는 조용하고 안정된 공간에 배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마음이 조급해질 때마다 이 돌을 바라보거나 손으로 잠시 쥐고 있으면 내면의 긴장을 가라앉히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오월은 원숭이띠에게 많은 자극과 변화가 따르는 달입니다. 눈에 보이는 행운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복잡한 흐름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내고 균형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지금 소개한 세 가지 풍수 아이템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혼란스러운 흐름을 바로잡고 중심을 세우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상징적 도구들입니다. 운은 언제나 조화를 통해 움직입니다. 물과 돌, 빛이라는 세 가지 에너지를 바르게 배치하면 원숭이띠가 이번 달을 보다 평화롭고 안정된 방향으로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